최근 우크라이나군이 드론과 고기동 화포를 활용해 러시아군을 정밀 타격하며 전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팔백 킬로미터 전선에서 러시아군 훈련지에 대한 연이은 공격이 이뤄졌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남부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또다시 우크라이나군의 정밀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는 약 팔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전선에서 러시아 훈련 부대에 대한 우크라이나군의 일곱 번째 공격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번 공격은 자포리자주에서 발생했으며 공개적으로 집결해 훈련 중이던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강력한 화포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날 공격에서는 우크라이나의 드론이 먼저 러시아군의 집결 상황을 발견해 좌표를 우크라이나의 고기동 화포 부대에 전달했습니다. 이후 로켓 포병 부대는 약 삼백 킬로그램의 폭약과 수백 개의 소형 탄약을 장착한 로켓을 발사하여 목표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했습니다. 현장 영상에는 우크라이나 드론이 공중에서 하이마스의 타격 결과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타격이 완전하게 이루어졌는지 평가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러시아군은 주로 드론이 없이 타격 효과를 평가하고 있어 경험에 의존하는 경향이 큽니다. 이번 공습에 사용된 드론은 우크라이나의 블랙 포레스트 드론 부대 소속입니다. 이 부대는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된 샤크 드론을 사용해 정찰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블랙 포레스트 부대의 군인 페트로는 인터뷰에서 드론의 등장이 화포의 운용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는 화포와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전체 구역을 폭격해야 효과가 있었으나 이제는 드론 덕분에 화포와 발사 시스템이 목표물 하나하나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첨단 드론 기술은 화포와 발사 시스템의 정밀도를 크게 높이며 전투 방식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 군은 더욱 효율적인 전술로 러시아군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